안녕하세요. 저는 파테메라고 해요. 반가워요. 여러분, 세종대왕은 누군지 아시죠? 한글은 세종대왕 만든 자랑스러운 고유한 문자예요. 하지만 우리는 한글을 사용하면서도 그 소중함에 대해서는 잘 모르고 있죠. 한글이 어떻게 만들어졌고 또 얼마나 우수한 글자인지 알아봐요.
백성을 가르치는 바른소리, 훈민정음. 세계에서 유일하게 창제일, 창제자, 그리고 창제의 기본 원리가 알려져 있는 문자인데요. 세종대왕은 어떠한 이유로 훈민정음을 만들게 된 걸까요? 옛날부터 문자를 아는 사람은 문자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을 쉽게 지배할 수 있었다. 세종 십 년, 진주의 김화라는 사람이 아버지를 살해했다는 상소를 본 세종은 아버지를 살해하는 일은 충효를 모르는 백성의 어리석음에서 일어난 일이다 라고 단식하며 조선과 중국의 효자, 충신 열여를 뽑아 그 행적을 글과 그림으로 남긴 삼강행실도를 편찬하게 합니다. 그러나 그림만 보고서는 백성들이 충효의 깊은 뜻을 깨닫지 못한다는 것을 알게 된 세종은 백성이 쉽게 익힐 수 있는 글자를 창제할 결심을 하게 됩니다. 이에 세종은 집효전 학자들과 함께 십여 년의 시간 동안 노력한 결과 기역, 미음, 시옷, 말을 발성하는 발음기관의 모양을 본다 자음 열일곱 자, 태양, 땅, 사람, 즉 자연의 조화를 본다 만든 모음 열한 자, 총 스물여덟 자의 훈민정음을 창제하고 마침내 천사백사십육 년 음력 구월 십일 훈민정음을 반포하게 됩니다. 어리석은 백성들이 생각하는 것을 표현하지 못하매 스물여덟 자를 만들어 모든 사람이 쉽게 익혀 표현하게 하고자 할 따름이다. 자신의 억울함을 표현하지 못하는 어리석은 백성들의 마음을 안타까이 여겨 문자를 창제한 왕 세종. 훈민정음 덕분에 백성을 자신의 생각을 글로 잘 나타낼 수 있게 되었고 책을 읽어 세상의 지혜도 얻을 수 있게 되었다. 훈민정음의 창제는 단순히 글자의 발명이 아니라 백성들에게 가장 힘이 준 것이었답니다. 세종은 십 년 넘게 밤낮 없이 한글 창제를 위해 노력하다가 눈까지 어두워지고 마는데요. 훈민정음에는 자신보다 백성을 먼저 생각했던 성군 세종대왕의 애민정신이 담겨져 있습니다.